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말왕입니다. Hi. 아쉽게도 도장 깨기 레슬링 편 졌어요. 아쉽게 졌어요. 너무 아쉽게 졌지만 이건 룰 모르잖아! 오늘은 좀 다릅니다. 운동의 종합이라는 근대 오종의 그 중에 먼저 펜싱이라는 종목에 도전을 할 건데요. 오늘 맞짱깔 사람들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
와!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아, 반갑다, 친구.
네. 어? 친구예요?
네, 친구예요.
저도 등, 등을 돌리시는데.
어, 진짜? 남자잖아.
<laughs>
남자잖아!
네, 저는 근대오종 선수 양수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근대오종 선수 정진화입니다.
LH 근대 오종 지금 팀이시잖아요.
네.
몇 년 됐죠?
지금 십 년 됐습니다.
아, 십 년이나 됐어요?
네.
와, 역사가 되게 기네요.
네.
또 LH 사장님께서 근대 오종의 연맹 회장님이시라고.
네. 네.
네, 맞습니다.
그렇죠.
와, 어떻게 훨씬 더 뿌리 깊은 그런 종목이겠네요.
그렇죠, 그렇죠.
와, 알겠습니다. 그럼 잠깐 우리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근대 오종이 무슨 종목인지, 저도 솔직히 근대라고 하면은 근대밖에 기억이 안 나요. 생각이 안 나요.
근데 <laughs> 다섯 가지 종목으로 이루어졌는데 수영, 육상, 사격, 펜싱, 승마, 이거를 한 사람이 모든 경기를 치르는 경기입니다.
어, 근데 릴레이는 아니죠?
네, 릴레이는 아닙니다.
펜싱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?
순발력?
음, 네, 한순발력 하거든요.
<laughs>
못 봤죠, 지금?
네, 못 봤어요.
못 봤죠?
아, 못 봤어요.
<laughs>
준비, 시작! 고!
네, 지금 이제 근대오종계 펜싱이 있는데 펜싱 중에서도 에페라는 종목을 배울 겁니다. 전신을 다 찔러도 되고 이제 발끝부터 머리까지 다 찔러도 되는 종목입니다.
다 찌르기만 하면 돼요?
네.
네. 배면?
베면 불이 안 들어와요.
아, 아, 여기.
끝에 센서가 있으니까.
뭐예요? 아, 버튼이 있네요.
네.
구독과 좋아요. 첫 번째 대결. 선생님이랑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핸디캡 주세요. 왼, 왼손으로 갈아타세요.
알레!
와!
어?
힘이!
힘이 없지?
아!
아! 포인트! 네, 알레!
괜찮아요? 괜찮아요. 아, 괜찮아요?
준비, 시작! 잠깐 거다.
근대 오 종에서 펜싱부터 제가 자신감 있게 왔는데 두드려 맞고 갑니다.
네. 아,
여러분, 근대 오 종 저는 계속 릴레이를 이어가야 되거든요. 레이저.
레이저런.
아, 여기 필드인데 제가 이 필드가 또 주종목이거든요.
네, 아, 레이저런이라고 육상이랑 사격이랑 합쳐진 종목인데 저희도 이제 트랙에서나 할 수 있고 잔디에서도 할 수 있고.
자, 근데 어, 옆에 계신 선수분 이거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근대오종 선수 김소원입니다.
아, 우리
<laughs>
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저 스물한 살.
에?
<laughs>
나랑 나이 차이가 얼마, 얼마 안 나요?
네.
오빠라고 해주세요.
<laughs>
이 런을 몇, 어, 몇, 얼마나 뛰어요?
원래 시합 때는 팔백 미터 네 개로 이제 삼천이백. 총 한 번, 육상 한 번, 이런 식으로.
아, 총 쏘고 뛰고, 총 쏘고 팔백 미터 뛰고.
팔백 미터를 뛰고 와서 또 총을 쏘고 팔백 미터를 뛰고 와서 이런 식으로 네 번.
이게 총인가요?
네.
제가 감히 한번 들어봐도 되겠습니까?
네, 아유, 그럼요.
이렇게 생겼네요, 여러분들. 되게 고급지게 생겼어요. 좀 무겁고.
자, 레이저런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어, 간단하네요, 그렇죠? 그래서 생활체육 쪽으로 해서 저희가 한번 좀 우리 선수분들과 혼성 경기 레이스. 자, 일단 팀이 두 개예요. 어, 혼성팀이고요. 이백 미터 뛰면 다른 주자가 또 이백 미터를 터치해서 받아서 돌아옵니다. 여성분은 레이저건으로 다섯 발 쏘면 끝이고요. 남성은 비비탄 총으로 깡통을 맞추지만 그 맞추는 게 떨어져야만 점수 인정이 되는 경기입니다. 시작! 아, 안 넘어진다.
와, 손 너무 다. 어, 밑에 밑에. 어, 안 된다.
여유. 여유.
어?
자.
어?
오케이.
어, 있어. 또 있잖아요.
말 중에 왕이라네. 누가 뭐라고 해도.
Yes! 어땠어요? 해보니까.
너무 힘들었어요. 엄청 잘 뛰어요. 완전 빨라.
다리 감기는 게 막.
깜, 깜짝 놀랐어, 진짜.
LH 근대 오종팀 괜히 좋은 성적을 내는 게 아니군요. 즐기면서 하는 게 보입니다. 또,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근대 오종과 더불어 또 많은 스포츠에 좀 관심을 가져, 가져다 주시고 재밌다는 거, 운동이 재밌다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운동 재밌게 하세요.
재밌게 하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와, 고생하셨습니다.
로바 로바.
Feet cross the border from a land of tears. Ain't no way I'm going back under. Got my eyes in the wild blue yonder. What lies beyond the horizon? Let's go find.